홈런 타자 박병호가 미국 도전을 끝내고 넥센으로 복귀한다. 한국 프로야구를 대표하는 거포 박병호가 돌아온다. 넥센 히어로즈는 27일 미네소타 트윈스와 박병호의 잔여 계약 해지가 최종 합의됨에 따라 KBO 리그로 복귀하게 된 박병호와 연봉 15억 원의 2018 시즌 선수 계약을 맺었다고 깜짝 발표했다. 2015 시즌을 마치고 포스팅을 통해 메이저리그에 진출했던 박병호는 2016에서 2017 시즌까지 2년 동안 미네소타 소속으로 뛰었고 올해는 40인 로스터에서 제외되며 미네소타 산하 트리플 A인 로체스터 레드윙스에서 활약했다. 박병호는 메이저리그 통산 62경기에 출전하여 타율 0. 191 12홈런 28득점 24타점을 기록했고 마이너리그에서는 통산 142경기에 출전해 타율 0. 247 24홈런 66득점 79타점의 성적을 냈다. 마이너리그에서 이번 시즌을 마친 박병호는 국내로 돌아오지 않고 미국에 남아 훈련을 소화하며 메이저리그 재도전 의지를 보였다. 하지만 고심 끝에 KBO 리그로 복귀를 결정했다. 국내 복귀를 결정한 박병호는 미네소타 측에 2019 시즌까지 보장된 계약 내용을 포기하는 조건으로 계약 해지를 요청했고 미네소타가 이를 수용함에 따라 전격적으로 복귀 절차가 이루어졌다. 박병호는 복귀를 결정한 뒤 2년 전 메이저리그 진출 때부터 지금 KBO 리그로 복귀하기까지 구단에서 많은 도움을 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면서 메이저리그에서의 지난 2년은 아쉬움이 남지만 후회는 없다. 좋은 경험을 했고 개인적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다. 이제 고향팀으로 돌아온 만큼 팬 여러분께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다. 박병호의 복귀는 넥센의 천군만마나 다름없다.
박병호는 미국으로 떠나기 전까지 KBO 리그에서 9시즌 동안 통산 타율 0.281 210홈런 604타점을 올렸다. 2012년부터 4시즌 연속 홈런왕을 차지했고 2014에서 15 시즌에는 2년 연속 50홈런 이상을 달성했다. KBO 리그에서 뛰는 동안 개인 통산 2차례 MVP, 골든글러브 3회를 수상했다.